경북 영덕에 아직도 바다만 보러 가나요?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숲 산책길과 아름다운 해안선 따라 걷는 힐링로드, 그리고 웰니스 페스타까지 볼거리 가득한 영덕 웰니스 여행지 딱 일 분 만에 소개해줄게요. 먼저 소개할 곳은 알려지지 않은 힐링 숲길 천연기념물 도천숲입니다. 숲속을 걸으며 걷기만 해도 좋은데 캠핑과 전기자전거, 바비큐까지 가능한 체류형 관광 프로그램까지. 다음 소개할 곳은 도천숲 바로 옆 폐교를 리모델링해 만든 조이풀 빌리지입니다. 전망 좋은 카페와 함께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낭만적인 곳. 마지막 소개할 곳은 영덕국제 H 웰니스 페스타 이천이십오. 전 세계에서 모인 건강과 관련된 체험과 건강한 음식, 공연까지 웰니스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가 가득. 웰니스 자연치유센터는 언제 방문해도 건강한 하루를 선사합니다. 영덕에 알고 있는 웰니스 여행지가 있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.